디지롤 라벨 커팅기를 활용하여 여백 없이 풀 컬러 인쇄가 가능한 맞춤형 라벨을 제작했습니다. 디지롤은 원하는 모양대로 커팅할 수 있어 다품종 소량 스티커 제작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칼선 데이터는 어도비 일러스트레이터에서 간편하게 제작할 수 있어 디자이너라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작업에서 사용된 라벨 프린터는 오키프린터 PRO1040입니다. 오키프린터는 라벨의 갭을 인식할 수 있는 기능을 갖추고 있어 디지롤과 함께 사용하여 갭을 커팅하고 여백 없이 깔끔하게 인쇄된 라벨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먼저 디지롤로 무지 라벨을 커팅한 후 원하는 형태의 스티커 라벨을 제작했습니다. 디지롤을 사용하면 특수한 모양의 스티커나 도보 작업 등 다양한 형태의 라벨을 손쉽게 제작할 수 있습니다. 디지롤 롤투롤 라벨 커팅기는 최대 330mm의 폭과 최대 330mm의 길이까지 지원하여 다양한 사이즈의 라벨 커팅이 가능합니다. 커팅된 라벨은 오키프린터 PRO 1040을 통해 인쇄되었습니다. 오키라벨 프린터는 1200 dpi 고해상도를 제공하여 가독성이 뛰어난 고퀄리티 라벨을 인쇄할 수 있습니다. 인쇄된 라벨은 리와인더를 통해 여백까지 분리되어 완성도 높은 라벨을 주문 제작할 수 있습니다. 디지롤 PRO 1040 리와인더를 활용한 인쇄 여백 없는 라벨 제작 솔루션을 진행했습니다. 온누리시스템은 디지털 인쇄 시스템 전문 기업으로 디지털 롤투롤 커팅기 방문 설치 시 사용 방법과 인쇄 교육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스티커 롤 라벨 커팅 솔루션에 대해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온누리시스템에 문의해주세요.